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 차 함수에 대해서 이 차 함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차 함수는 우리 중학교 때부터 배웠는데, 자, 선생님이 간단한 것부터 먼저 설명해 볼게요. 자, 에이엑스, y equal 에이엑스 제곱 이런 형태를 여러분 우리가 기본형이라고 합니다. 무슨 형? 기본형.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여러분 a는 뭐가 돼요? a는 영이 안 돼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 이 차 함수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a가 양수면은 a가 양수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죠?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이런 이 차 함수가 여러분 생긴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또 a가 무슨 수면? 음수면, a가 음수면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이런 그래프가 우리가 배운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요 점하고 요 점을 여러분 뭐라 그러죠? 꼭지점이라고 그러죠? 자, 꼭지점. 두 함수의 꼭지점, 양수건, 음수건 간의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운데 있는 축, 요걸 우리가 대칭축이라고 합니다. 대칭축. 바로 요 축을 얘기해요. 요거, 요거 정 가운데 서로 대칭이 된다 해서 요거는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 빨딱선 직선. 그렇죠. x equal 영이에요. 축으로 말하자면 y축이 되겠지. 자, 요거 두 가지는 양수건 음수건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요, 요 함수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째려보면 양수일 때 음수일 때인데, 여기가 음수면은요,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줘보세요. 그러면 뭐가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y가 돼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니까 요 두 그림은 x축 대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배웠지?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면 무슨 대칭? x축 대칭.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배웠어요. 자, 그리고 요 a가 만약에 커질수록요, a가 커질수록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그래프는 y축에 가까워져요. y축에 가까워진다. 즉, 폭이 좁아지는 거야. 폭이 좁아진다. 자, 예를 들어서 말이야. y꼴로 x제곱 있고요. y꼴로 이엑스제곱, y꼴로 삼 엑스제곱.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계수가 커졌죠, 여러분? 그럼 맨 처음에 x제곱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그 다음에 이 엑스제곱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삼 엑스제곱은 이런 식으로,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여러분 폭이 점점 y축으로 가까워져요. 됐죠? 요걸 우리가 이제 기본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하나 기억할게요. 뭘 기억했냐면 요 점은 이 이차 함수 그림 중에서 최소값이 나와요. 그렇죠? 최소값. 우리가 최대값, 최소값 이야기하는 건 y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최소값, y값 영이에요. 바로 요거 영. 여기는 무슨 값이 존재합니까? 요거는 최대값이 존재합니다. 최대값. 역시 최대값 영 되겠죠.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이차함수가 최소값을 갖는다 그러면 여기 있는 a가 무슨 수예요? 양수예요. 여기 있는 최대값을 갖는다 그러면 이 a가 음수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심해야 돼. 최소값일 땐 양수, 최대값일 땐 음수. 그냥 외우지 말고 그래프로 자꾸 생각해. 최소값이 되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지. 그지? 그럼 이건 a가 양수일 거 아니야. 최대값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지 여기가. 그럼 a가 이건 음수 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자꾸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우리 표준형이라는 것이 있어요. 표준형. 표준형이라는 것은 평행 이동한 그림 형태예요. 요 그림을 y는 이꼬로 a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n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요. 물론 여기서도 a는 영이 안 돼야 되겠지? 이런 걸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그래. 이거는 원래 그림이 평행 이동했어요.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이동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이동했으면 바로 여기 있는 똥꼬, 응? 여기 있는 똥꼬가 여기가 꼭지점이 되겠죠? 여기 있는 꼭지점은 n, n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식을 보고 꼭지점이 n, n이라는 거 발견해야 돼. 거꾸로 꼭지점이 얼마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어야 돼. 이차 함수를. 알았지? 오케이. 그리고서 또 요 값이 최대 최소값을 결정하겠지. 그지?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 위로 볼록이면 최대. 그래서 여기가 최대 최소를 결정하는 값이고, 또 여기 있는 가운데가 이게 무슨 축이 있겠어요? 이게 대칭축이 있겠지. 그지? 요 대칭축의 이름은 빨딱선 직선이니까 대칭축은 x는 이꼬르 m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요걸 제로로 한 것이 요걸 제로로 한 것이 바로 대칭축이 됩니다. x equal m. 바로 이것이 y축이 평행이동한 식이에요. x equal m. 자, 예를 들어서 y는 이꼬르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 하고서 a는 음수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똥꼬가 이, 삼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대칭축은 얼마? 대칭축은 x는 이꼬르 이. 바로 요 좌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요 그림에서 무슨 값을 가져요? 최대값을 갖겠지? 최대값 얼마예요? 최대값 y값 삼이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표준형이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잘 모르는 것이 이런 거예요. y는 이꼬로 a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 이렇게만 있는 거, 아니면 y는 이꼬로 a의 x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형태 잘 보세요. 이거는 여러분 이걸 제로라고 그러면 x축으로만 이동한 거예요. x축으로만 m만큼 이동한 그림이 돼서 요 그래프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요게가 꼭지점 m, 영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요 그림은요.
무슨 축으로만 이동을 하게 됩니까? 요거는. 응? 요거는 x, 요걸 제로라고 놔봤자 x equal 제로니까 움직인 게 없어요. 그 대신에 y축으로 m만큼 움직인 거죠. 그럼 y축으로 m만큼 올라가서 이렇게 여기가 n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요건 대칭축이 얼마야? 요 그림엔 대칭축이 x equal m이 되겠죠? x equal m. 가운데 대칭축 x equal m. 요거는 얼마예요? 대칭축이 x equal 제로겠지. 응? 가운데 축 x equal 제로. 요거는 무슨 값? 최소값이 영이죠. 그림상으로는 뭐 a가 양수일 때 그려놨으니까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요거는 여러분 여기가 최소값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완벽하게 우선 그림부터 잘 그려야 돼. 함수는 그림 못 그리면 나가리예요. 알았죠? 오케이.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요 표준형을 전개해 놓은 거 일반형이라는 것이 있어요. 일반형. 자, 지금 선생님이 하고 있는 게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일반형은 이거 다 전개해 놓은 식이에요. 전개하면 이차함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런 꼴이 바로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차함수의 생명은 뭐냐면 꼭지점하고 대칭축입니다. 꼭지점하고 대칭축. 그럼 이런 표준형으로 고쳐야지 꼭지점하고 대칭축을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고치려면 완전제곱으로 고쳐야 되겠죠? 자, 완전제곱으로 고쳐봅시다. 자, 요 식을 완전제곱식으로 고쳐보면 먼저 a로 묶어줘요. 이렇게. 그럼 x제곱 플러스 a분의 b x 플러스 c. 자, 그리고 반 x제곱의 반 x 쓴다고 생각하고요. a분의 b의 반, 반이면 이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제곱이 되겠죠. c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을 빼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을 빼주는데 나가다가 요 a에 걸리니까 곱하기 a가 돼야 되겠지. 그럼 요것을 다시 이쁘게 정리하면 a의 x 플러스 반 이에이분의 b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걸 제로로 하는 것이 바로 꼭지점하고 요 값이 y값 되겠죠? 꼭지점에. 그럼 꼭지점이 얼마죠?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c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이걸 외울겠어요? 미쳤어요. 이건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 대신에 요거는 꼭 알아놓으세요. 여러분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이차함수를 이렇게 그렸다고 치자. y는 equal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랬을 때 여기서 요거 가운데 있는 대칭축, 응? 대칭축 요점값 똥꼬 x는 equal 얼마예요? 요걸 제로로 한 개 나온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자, 다시 한번 외우자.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게 똥꼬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자, 예를 들어서 Y는 이꼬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삼 이런 식이 있다고 해보세요. 그럼 이것은 여러분 똥꼬가 얼마입니까? X는 마이너스 이에이 요거하고 요거 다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겠죠? B는 얼마예요? 사에이가 되겠죠? 그러므로 대칭축은 일. 그럼 요걸 그림 그렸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졌다 그러면 여기가 일이라는 소리야. X값이. 무슨 값이? X값이 일이다 이거야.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주시면 되겠어요. 알았죠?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똥꼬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 아, 그리고요 여러분 또 명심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림에서 이차함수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이차함수 그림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점을 지나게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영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랬을 때 이제 부호를 이 y는 이꼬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때 부호를 판정하래요, 여러분. A는 음수라는 거 우리가 금방 눈치채요. 위로 볼로 가니까. 그쵸? C는 무슨 수예요? y절편이죠. 요 점이에요. C는 영이라는 거 우리가 눈치채요. 자, 이제 요 B의 부호를 어떻게 따지냐면 바로 대칭축으로 따집니다. 대칭축은 여러분 이 가운데 이 축을 말하죠? 그럼 똥꼬 x는 이꼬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했을 때 이게 음수죠. x값이 요 점이니까 음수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A가 무슨 수야? A가 음수야. 음수, 음수면 양수지? 그럼 B가 무슨 수겠어요? B는 음수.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요 B는 뭐로 찾는다? 요거는 똥꼬로 찾으세요. 똥꼬로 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걸로 부호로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책에는 이걸 뭐, 뭐 왼쪽에 있으면 부호가 같고 오른쪽에 있으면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에이비 부호 뭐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했는데 그건 아무 의미 없어요. 막 부호가 바뀌고 그러면 학생들 헷갈리고 그건 적용이 안 됩니다. 알았죠? 이런 식으로 원래 수학은 이런 식으로 정석대로 배워야 돼요. 정석적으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걸로 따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 여기서 이제 또 물어보는 것이 이런 걸 또 물어봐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부호를 이렇게 한꺼번에 다 써놓고 따지래요. 이런 건 하나하나 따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만히 요식을 한번 보세요. 요식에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렇죠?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가 플러스 일 되니까 a가 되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b 되겠죠? c는 그대로 되겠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요게? 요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을 묻는 거예요. y값. 그럼 마이너스 일의 y값은 여기 있잖아요. 그림에서. 그쵸? 그럼 요식의 값은 영이 돼야 되겠죠. 됐어? 그래서 판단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a 플러스 b 플러스 c는요. 여기 x 대신에 얼마 집어넣어야 돼? 일 집어넣어야 되지. 그지? 에프 일이야. 그럼 일이면 이쯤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림이 밑에서 만나니까 y값은 여기 존재해요. 그럼 무슨 수예요? 이거는 음수가 돼버리겠지. 됐냐? 다시 한번 요번에는요.
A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사씨. 자, 이건 얼마 집어넣어야 돼, 이 식에서? 이건 안 돼요, 여러분. 봐요. x에다가 숫자를 아무리 집어넣어봐도 c는 변화가 되면 안 돼요. c가 변했죠? c를 안 변하게 만드세요. 그럼 사가 없어져야 돼요. 그럼 사를 꺼내요, 이렇게. 그럼 사분의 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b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변형되겠죠. 그러면 요 식이 바로 뭐예요? x 대신에 얼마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돼요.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의 정중앙 여기 아닙니까? 그럼 그래프가 어디서 만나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그 위에서 여기서 만나죠. 그렇죠. 위에서 만나니까 이건 무슨 수예요? 이건 양수죠. 양수를 네 배 했으니까 그 결과도 역시 양수가 돼서 이 값의 부호는 양수라는 걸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이런 값들을 전부 무슨 값? 함수값이라고 그래요. y값, 함수값, y값, 함수값, 함수값, y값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럼 항상 이런 함수값이나 y값은 x값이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 그걸 알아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요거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요건 x가 일일 때, 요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y값들이다 하는 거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이해가시냐? 어, 좋아요. 자, 오늘은 여러분 이차 함수, 무슨형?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이렇게 세 가지로 배웠어요. 꼭 좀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건 암기하다시피 해줘야 돼요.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